결혼안하냐? 몰라. 뭘 몰라? 왜 결혼 안 해? 모르겠는데. 난 그냥 가만히 있는 건데 일부러 결혼을 하겠다 안 하겠다가 아니라 그냥 있는 겁니다. 안 하겠다고 마음을 먹은 것도 아니고 하겠다고 마음 먹는다고 억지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걸 뿐이다. 왜 몰라? 지금은 젊으니까 괜찮아도 나이 들면 같이 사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나중에 나이 들면 후회한다. 지금이라도 마음 고쳐먹고 짝을 찾아봐라. 맞는 말이긴 하다. 문제는 내가 인간관계에 자신이 없다는 거죠. 남녀 사이도 결국 인간관계 아니겠어요? 인간에 대한 불신이 너무 크고 지금은 인간을 좋아하지 않는 단계까지 이른 상태입니다. 정신 상태가 좀 안 좋아요. 그래서 누구랑 마음을 나눈다는 게 저한테는 좀 어려운 일이 되었습니다. 물론 저도 대단한 인간은 아닙니다. 인간이 싫다면서 유튜브에 영상이나 쳐올리고 인간 속에 섞여서 살아가는 아주 이중적인 인간이 바로 나라는 사람이다. 일단 모르겠고 배고파서 카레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자를 갈아서 넣어 보았습니다. 카레는 오뚜기 백색 카레죠. 갈아서 카레에다가 그냥 이렇게 때려 부어주면 됩니다. 대량으로 만들어 놓고 일주일 정도 카레만 계속 먹습니다. 얼굴이 노래지는 것 같다. 나머지 빈 공간은 양파로 꽉 채웠습니다. 고기는 비싸다. 이제 용암처럼 끓을 때까지 기다려주면 끝입니다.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카레는 뚝배기에 먹는 겁니다. 맥주는 병맥입니다. 아시겠어요? 어쩌다가 인간에 대한 불신이 깊어졌을까? 그 기억을 더듬어 보면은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인간관계는 너무 어렵다. 사골 육수, 순대, 뚝배기가 있으면 순대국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순대를 겁나게 삶아줍니다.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잘라줘야죠. 맛있겠쥬? 누가 나한테 친절을 베풀면은 그거를 이제 의심하게 돼요. 저 사람 왜 나한테 친절해? 뭐야? 무슨 꿍꿍이야? 왜 저러지? 그런 생각부터 듭니다. 집에서 육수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사골탕 국물로 대신하면 됩니다.
끓기 시작하면 아까 준비해뒀던 순대를 넣어주면 됩니다. 요리라기보다는 조립이라고 볼 수 있죠. 대파도 준비해서 조립해주고요. 다대기랑 마늘도 조립했다. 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보글. 식당에서 파는 순대국밥 비주얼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 동네는 순대국밥이 8,000원, 9,000원 정도 하거든요. 맛이 나쁘지 않네요. 파는 순대국밥 못지 않습니다. 아니, 순대국밥이고 나발이고 그래서 결혼은 뭐 어떻게 할 거냐고 모르겠어요. 뭐 여자를 만나야 결혼을 하든지 뭐 연애를 하든지 하지, 여자를 어떻게 만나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아니, 결혼한 사람들 보면은 진짜 대단한 것 같다. 어떻게 했지? 어떻게? 아니, 어떻게 만나가지고 어떻게 서로 좋아가지고 그렇게 결혼을 했지? 순대에는 양파다. 잘 어울린다. 맛있다. 아무튼 뭐 그냥저냥 살면서 돈 벌고 인연 생기면은 한번 만나보고, 안 되면 뭐 그냥 사는 거지 뭐. 맨날 순대국밥이나 먹고 뭐 억지로 한다고 되겠나?